장모님, 저 왔습니다. 자네 왔어. 오늘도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며 성태는 장모님에게 크게 인사를 한다. 저녁을 준비 중이셨는지 앞치마에 물 묻은 손을 닦으며 장모님이 반겨주신다. 장인어른은요? 또 친구들이랑 밤낚시 간다고 짐 싸들고 나갔어. 장인어른 낚시사랑은 알아줘야겠네요. 저도 내일 출근만 아니면 따라 나서는 건데. 아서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걸 왜 하려고 해? 나야 지금은 애들 다 키우고 나이 들어 각자 하고 싶은 대로 살지만은 자네는 자네 장인처럼 우리 딸 고생시키지 말게. 네네, 여부가 있겠습니까? 근데 미선이는요? 뭐 일이 좀 늦는다니 자네 먼저 저녁 먹어. 네, 그럼 손 씻고 올게요. 그래. 안방으로 들어온 성태는 장모의 뻔뻔한 얼굴에 욱하고 화가 치밀어 올랐다. 내가 모를 줄 알고? 아내는 지금 어디서 또 술판에 끼어 회사와 거래처 직원이랍시고 아주 아주 고급지게 놀고 있을 것이다. 집이 가난했던 성태는 학교 다닐 때 죽어라 공부했다. 그래서 남들이 모두 부러워하는 사자 직업을 가지게 되었고 그러자 정말 선자리가 여기저기서 들어왔다. 그때 내가 돈에 눈이 멀었지. 장인어른은 대기업은 아니더라도 중소기업에서도 아주 탄탄하고 잘나가는 알짜배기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다. 그리고 외동딸. 그렇다면 결혼만 하면 장인어른의 재산이 다 내 거나 다름없지 않은가? 성태는 아내를 봤을 때 모든 게 마음에 들었다. 좋은 대학에 외모도 그만하면 출중하고 집안에 돈만 보고 집에서 노는 백수도 아니었다. 장인어른이 회사로 들어와서 일 배우라는 것도 마다하고 다른 회사에 취직을 해 몇 년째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지금은 직급도 과장으로 부하 직원들도 꽤 있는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다니는 회사가 주류 회사이다 보니 노상 술이고 노는 분위기였다. 결혼해도 성태씨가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사는 게 좋겠네요. 제가 외동딸이다 보니 부모님 모시고 살려고요. 대신 병원은 개업하도록 아빠가 힘써 주실 거고 자동차와 아파트는 원하는 대로 말씀하시면 웬만하면 맞춰드릴게요. 아파트는 우리가 들어가 살 건 아니니까 성태씨가 그냥 세놓던지 아님 시댁 식구들 모셔도 되고요. 그건 제가 터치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저 일은 그대로 다닐 거고요. 서로 각자 일에는 터치하지 않기로 해요. 네, 그러죠.
결혼은 아주 순조롭게 진행됐다. 서로의 이해관계가 잘 맞아떨어지니 밀당할 것도 없이 사업적인 관계로 시작했고 이걸로도 만족하는 성태였다. 그런데 요즘 자꾸 불만이 생긴다. 아내는 회사 일이라면서 허구한 날 술냄새 풍기며 새벽에나 집에 들어오지. 집에 오면 장모님하고 둘이서 밥 먹고 나면 2층으로 올라와 혼자서 시간을 보낸다. 신혼치고는 참 살벌하게 무미건조하다. 병원 개업이다 뭐다 자리 잡는다고 바빴지만 이제 급한 불은 끄고 한숨 돌리고 나니 너무 허전하다. 그렇다고 성태가 밖에 나가 흥청망청 놀 수 있는 처지도 아니고 괜히 처가 눈치 보며 사는 자신의 처지가 서럽다. 장모님, 저 심심해요. 심심할 게 뭐 있어. 오늘도 얼마나 바빴을 텐데 편하게 누워서 영화도 보고 책도 보고 재밌는 게 얼마나 많아. 그런 것도 하루 이틀이지. 맨날 혼자 노니까 제가 결혼을 한 건지 아직 솔로인 건지 모르겠어요. 그건 그렇지. 내가 봐도 심해. 이놈이 지집애. 내가 미선이 들어오면 따끔하게 타이를게. 술 좀 작작 마시고 일찍 일찍 다니라고. 휴, 완전 사이다. 묵은 체증이 확 내려가는 것 같네요. 꼭 그렇게 얘기해 주셔야 해요. 희숙은 설거지를 하다 말고 사위를 힐끗 보더니 고무장갑을 벗어놓고는 소파로 와 성태 옆에 앉는다. 자네 쌓인 게 많은 것 같은데 혼자 삭히다 병나지 말고 얘기해봐. 내가 자네 장인어른 밖으로 놔두는 것 때문에 혼자서 끙끙대다 소병 얻었잖아. 장모님은 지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시는 것 같은데. 지금이야 그렇지. 미선이 어릴 때는 나도 같이 일 다녔었잖아. 혼자서 애 키우라 일하랴 아주 발 동동 구르며 살았지. 자네 장인어른은 그저 소 닭 보듯 쳐다보고 낚싯대나 애지중지하고 하루가 멀다 하고 외박이니 그 세월 말로 다 못한다. 애가 생기면 좀 나아질까요? 미선이가 애 가진대? 지금 하는 꼬라지 봐선 노는데 정신 팔려서 이 지집애는 회사를 일하러 다니는 건지 놀러 다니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어떻게 보면 미선이랑 잘 어울리는 직업이긴 해요. 그래도 결혼을 했으면 자네한테 정성을 쏟아야지. 결혼 전하고 그대로니. 에휴. 먼산을 보며 발가락만 꼼지락거리는 사위를 보자니 희숙은 더 말하려다 입을 닫았다. 말하면 뭐해. 당사자가 더 속상하겠지. 그래서 자네 심심하다고? 그럼 나 따라 나서. 아, 싫어요. 귀찮아요. 장보고 이런 데 따라가서 짐 들라고 심부름 시키시려고 그러는 거죠.
으이그, 내가 그거밖에 안 돼 보여? 사위 신세 한탄하는데 일이나 시키는 악덕 장모 만들지 말고 운동복 입고 나와. 추울 수 있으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하하, 장모님 너무 좋아요. 응, 잘 나왔지? 네. 성태는 장모님이 오토바이에 앉아 야, 타! 했을 때 깜짝 놀랐다. 장모님은 벙쪄 있는 성태에게 손수 헬멧을 씌워주고는 단단히 잘 씌워졌는지 헬멧을 탁탁 두어 번 쳐보고는 위험하니 꽉 잡으라며 오토바이를 출발시켰다. 어디 갈까? 자네 좋아하는 회 먹으러 갈까? 네, 어디든 좋아요. 고고 장모님. 이 집이 회가 신선하고 맛있어. 성태와 희숙은 시장에 있는 동서남해 수산으로 왔다. 바다는 못 가더라도 기분은 제대로 내자고. 장모님, 저 어릴 때부터 공부만 했어요. 그런 거 같아. 공부머리만 있지 놀 줄은 모르고. 이제라도 취미생활도 찾아서 하고 그래. 너무 미선이만 보고 살지 말고. 내가 봤을 때 걔는 지 아빠 닮아서 늙어 죽을 때까지 밖으로 나돌래야. 치, 맨날 미선이 속썩이지 말고 잘해라 잘해라 하시면서 아버님 낚시 따라가는 것도 싫다고 하시더니. 딴 건 다 되는데 낚시는 절대 안 돼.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아주 진절머리가 나니까. 그럼 저도 오토바이 가르쳐 주세요. 오늘 타보니까 와, 이건 자네도 오토바이의 매력에 흠뻑 빠졌구만. 가족들 걱정할까봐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몰래 오토바이 타고 동네 한 바퀴 돌고 들어왔거든. 이건 내 두 번째 애마야. 처음엔 50cc 중고로 구입했는데 꽤 오래 탔지. 요건 100cc. 내가 용돈 야금야금 모아서 산 거야. 성태는 우쭐